피었답니다. 처음부터 또 뭐 해가 헷갈리네. 너무 예쁘죠? 아이고. 영하 20도, 25도 되는 데서 꽃을 이렇게 피웠다는 게 감격이에요. 너무나도 감격스럽고, 이것도 감격스러운데 또 감격스러운 게 여기 또 있답니다. 여기 보세요. 아, 너무너무 감격스러워요. 올해가 9년째인데 7년 만에 꽃을 피웠답니다. 제가 5일 만에 왔는데 꽃이 이렇게 이쁘게 물들었어요. 5일 만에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는지 모르겠어요. 좀 천천히 물들었으면 좋겠는데, 아우, 올해는 장마가 그렇게 안 길어서 아직은 장마가 <laughs> 지나간지 안 지나간지 모르겠는데 이 꽃이 쓰러지진 않아서요. 작년에 이내 쓰러져 갖고 엄청 안타까워했는데 올해는 어쩌면 이렇게 하얗은 게 <laughs> 이렇게 하얗.